우리가 어제 살펴본 6장의 욥의 말이 엘리바스를 비롯한 친구들의 잘못을 지적한 것이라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7장은 다시 3장과 같은 욥의 탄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처럼 욥의 말은 친구들의 지혜에 저항하기도 하고 독백과 같은 형식으로 한탄을 하기도 하며 때로는 하나님을 향해 드리는 탄원의 형식을 띠기도 하는데 대상을 특정하기가 어렵거나 복합적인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형식으로 인하여 세 명의 친구들의 말보다도 욥의 말이 독자들에게 더욱더 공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욥은 크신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작은 인간의 삶에 일일이 관여하시는지에 대하여 반문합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 열쇠 중에 하나는 욥의 말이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 하나님과 자기 자신에 대한 탄식이 과연 무엇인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욥은 고통을 삶의 대가로 지불하는 임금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급료를 받는 노동자의 인생을 비유하면서 이 땅 위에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의 노동이라면 그 노동에 합당한 급료를 받아야 하는데 욥은 3절과 같이 여러 달째 고통과 고달픈 밤이 그가 받는 노동의 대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의 진술의 특징이자 강점은 그가 일반적인 진술과 개인적인 경험을 잘 연결시키고 자신에게 적용시켜 나감으로써 더욱더 성숙의 길로 고난을 승화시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욥은 자신의 인생에서 인과응보라는 일반적인 원리가 무너지는 고통스러운 개인적인 체험을 겪고 난 이후에 그곳에서부터 타인과 다른 이들의 고통으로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는 4절과 같이 걱정과 근심으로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하는 고달픈 밤을 보내본 사람만이 다른 사람의 아픔과 고뇌에 대해 공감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5절은 욥이 맞이한 고통스러운 밤의 풍경을 그려냅니다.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이것은 피부 악창으로 고통을 겪으면서 잠을 잘 수 없는 밤을 지새고 있는 욥의 어려움을 보여줍니다. 고통을 견디고 있는 욥의 시간대는 두 가지의 상반된 생각으로 교차하고 있는데 고통을 견디는 시간은 너무나도 더디게 진행되는 반면에 한 사람의 인생 전체는 한낮 바람이 부는 것 같이 빠르게 지나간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저는 욥이 지금 불면의 밤을 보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욥도 전도서의 전도자와 같이 인생의 고난 속에서 인간의 한없는 연약함과 한계 많음을 이 불면의 밤에 깨닫고 있습니다. 7절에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9절에도 구름이 사라져 없어짐 같이라고 고백합니다. 따라서 욥은 전능하신 하나님께만 자신을 구해달라고 아주 간절히 간구하면서 잠을 이루지 못하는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욥의 말을 들을 때 그가 이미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로운 자이기도 하지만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과 고난의 시간을 지내면서 더더욱 욥이 삶을 통하여 고통과 고난을 통해서 더 지혜로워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욥의 지혜는 공부를 통하여 얻어낸 지혜가 아닙니다. 삶의 고난을 통과하며 얻은 지혜이기 때문에 이러한 지혜는 다른 사람을 살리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며 다른 사람에게 헤세드를 베풀 수 있는 위로할 줄 아는 따뜻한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대가를 지불하고 얻은 경험적인 지혜죠. 이러한 욥의 지혜는 엘리바스를 비롯한 친구들의 독설과 같은 지혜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많이 알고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해서 꼭 예수님을 닮은 성숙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기독교의 성숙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성 안에서 헤세드의 사랑과 긍휼과 자비와 인자와 인내로 나타나야 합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따뜻한 지혜를 가진 성도가 되어야 되는데, 여러분, 이것은 왕도가 없구나라는 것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고난을 통과하며 인생을 배울 때 인생의 그 어려움 속에서 자신의 한계를 알아가고, 그리고 꼭 인과응보의 법칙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이 인생 가운데는 내가 알 수 없고 내가 풀 수 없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이 있구나. 그 가운데 나 자신과 또한 나의 이웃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 알아갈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겸손하여지며 우리의 한계를 느끼면서 다른 사람에게 헤세드의 사랑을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1절에서 21절까지는 왜 이런 고통을 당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하는 욥의 탄식이 아주 길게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11절에 나오는 욥의 불평이라는 단어를 불신앙적인 표현으로 읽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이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의 현재의 고난의 이유를 알지 못해서 몸부림치고 있는 신앙인의 몸부림으로 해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욥은 마치 하나님께서 자신을 감시하는 자처럼 여겨진다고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13절에서 14절은 하나님이 꿈과 환상을 통해서도 욥을 놀라게 만들고 두렵게 하고 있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이 안 오는데 어떻게 하다가 잠을 잤습니다. 근데 꿈 속에서도 굉장히 억눌리는 그리고 힘든 그 잠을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같으니 차라리 그냥 죽여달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16절에 보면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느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그러면서 17절에서 19절에 자신에게 이제는 관심을 갖지 말아달라고까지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욥은 설령 자신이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께 무슨 그렇게 대단한 손해가 되길래 이렇게까지 자신을 고통스럽게 하시느냐고 반문합니다. 20절 보십시오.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그러면서 욥은 21절을 통하여 자신의 죄와 허물을 고백하는데, 이것은 드디어 욥이 엘리바스의 조언을 받아들여 회개 자리로 나아갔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오히려 설령 자신의 죄를 범했다 하더라도 왜 그것을 용서하거나 제거하시지 않고 응징하시느냐라는 반문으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왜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연약한 보잘것없는 인생에게 집착하십니까? 라는 하소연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욥의 이중 고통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실제로 그가 당하는 고통도 어렵지만 이 고통에 대한 원인을 전혀 알 수 없기 때문에 또 다른 고통이, 심리적인 압박이 그에게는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욥은 하나님을 향해서 공식적으로 불평을 하겠다고, 탄식을 하겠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유라도 알아야 그 이유에 맞는 행동을 취할 텐데 이유를 전혀 알 수 없는 고통이 자신에게 찾아왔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침묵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욥의 세 친구처럼 자꾸만 고난의 원인을 분석하고 이유를 찾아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야 좀 마음이 편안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내가 알 수 없는 고난이 왔을 때는 이유를 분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그 시간대를 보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여러분, 고난의 원인을 분석할 때 가장 손쉬운 방법이 뭐냐면 누구의 죄 때문이다, 너의 죄 때문이야 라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마음이 편하고 해결의 실마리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 하지만 우리가 사는 인생에는 꼭 결과에 대한 원인이 분명한 일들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알 수 없는 일들이 더 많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모르는 게 훨씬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겸손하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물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고난도 그렇지만 다른 사람의 고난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섣불리 진단을 내리고 인과응보적인 이유를 밝혀서 나와 다른 사람의 고난에 대비시키면서 큰 실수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차라리 오늘 본문에 기록된 욥처럼 하나님 앞에서 불평하고 하소연하는 것이 낫지 판단자의 자리로 나아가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억울한 일을 당했을 경우에는 사람들과 싸우고 논쟁해봤자 아무런 도움이 되지를 못합니다. 오히려 성질만 더 나빠질 뿐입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자신의 모든 아픔과 억울함과 힘듦과 고통을 쏟아내셔야 됩니다. 몸부림치고 할 말 못할 말 다 하나님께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병들지 않고 이 고난의 시기를 견딜 수 있는, 넘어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마치 원통함이 많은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의 기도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욥처럼 사실은 우리가 들을 때 아, 이건 너무 좀 경솔한 말 아닌가? 하나님 앞에 이런 말까지 할 수 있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시편이나 지혜서를 잘 보시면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이 왔을 때 그것을 막 쏟아내는데 그의 언어와 그의 말이 마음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은 점점 시간이 갈수록 이걸 어떻게 좀 표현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 고난이 좋은 것은 아니지만 욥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굉장히 성숙하는 자리로 갑니다. 이게 영적인 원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고난을 통과하는 과정 속에서 그는 자기 자신의 이해와 인간적인 이해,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더 넓은 지혜와 특별히 연약한 다른 영혼들을 향한 그 헤세드의 마음이 풍성해지면서 정말 성숙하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과정을 통과하는 욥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처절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처절하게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에 있는 그 이해할 수 없는 그 모든 마음들을 다 쏟아내놓고, 그리고 마음에 있는 아픔과 고통과 슬픔과 그리고 들고 있는 생각들을 여과 없이 하나님께 말씀드림으로 그런 자신의 마음을 토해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예배의 시간이 우리에게는 욥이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치는 시간과 같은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에게 말할 수 없는 문제들, 풀리지 않는 숙제들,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상처들, 억울한 마음들, 이 모든 일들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서 말씀드리고 내 마음에 아픔과 병이 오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쏟아내놓고 해결받고 치료받고 회복되는 문제의 근원을 하나님 앞에서 해결해 주시기를 의탁드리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